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에, 이천십구 년 이월 십이월 삼일자로다가 어, 이 삼성전기 주식회사 우선주에 대한 연구를, 연구 내용을 말씀 올리겠습니다. 에, 삼성전기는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일 현재 본주가 십일만 천오백 원입니다. 에, 삼성전기의 우선주는 사만 사천오백 원입니다. 따라서 십일만 천오백 원에서, 어, 현재 가격 사만 사천오백 원을 빼면은 우선주와 본주와의 차이는 육만 칠천 원이 되겠습니다. 에, 그런데 보통 삼성전자의 경우, 에, 본주와 우선주와의 차이는 본주는 사만 구천구백 원이고, 에, 이 우선주는 사만 천 원 정도인데 약 팔, 구천 원, 약 대략 한 만 원 정도 차이 납니다. 한 구천 원입니다만 어떤 약 잡아서 만 원 정도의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육만 칠천 원에서 만 원을 빼면은 에, 대개 추가 상승 예상 기대치가, 어, 오만 칠천 원이 되겠습니다. 예, 요거 날짜 기준은 뭐냐면 연말 어닝 시즌이기 때문에 연말 배당일을 십이월 이십사일 날 이십사일이나 아니면 이십오일은 쉬는 날이고 이십육일 앞으로 결정되겠습니다만은 그, 그때까지 기준으로 봤을 적에 그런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주식은 이제 이 현재 배당 수익도 그 십일만 천오백 원짜리도, 어, 오백 원짜리가 천이백오십 원을 배당받습니다. 우선주는 그 십 퍼센트를 더 받기 때문에 천삼백칠십 원을 받습니다. 이거 거의 맞물려 봤을 적에 오만 팔천삼백칠십오 원 정도로다가 비교적 그 이 어닝 시즌에 대해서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이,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그대로 움직인다고는 보장할 수 없습니다만은 현재 그 데이터상으로 이렇게 정확한 숫자상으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김한경대학교 평생교육원 에, 교수 김흥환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